가지마! 동생은 일 때문에 한국으로 빠르게 들어가고 저는 다시 대만에 혼자 남아서 이제 오후 일정에는 치진섬이라는 데를 한번 가볼까 해요. 지금 여기 시지원역 1번 출구로 나왔는데 여기서 한 5분인가 8분 정도를 걸어가야 된다고 하거든요. 어우, 이 더운 날씨에 넌 절대 못 걸어가요. Excuse me, how much? 3 hours, 300? 아, 3시간에 300. 이거 하나 빌려서 들어가야겠어. 아, 오케이.
The electric scooter one, $300, 3 hour.
응? 그래. 오케이. 어.
This is it Hong Kong,
아, 코리아.
Korea? Oh, Korea.
응.
Okay.
헬멧.
Helmet you test?
Good. 스쿠터 빌려서 이제 치진섬으로 들어가 볼게요. 오. 배터리 full?
Yeah.
아하.
Over 60 kilometers. So very, very enough.
오. 오케이, 오케이.
Yes.
자, 준비 완료했고 이제 가볼게요. 여기 선착장이 여기인가? 출발! 페리 탔고 이제 치진섬으로 들어가 볼게요. 출발한다. 출발한다. 이렇게 스쿠터 타고 쭉 가다가 차나 스쿠터나 자전거 많이 세워져 있는 데 있으면은 거기 스쿠터 세워놓고 한번 둘러볼게요. 거기가 뭐 관광지겠지. 사람들 몰려있는 데겠지? 스쿠터 주차 완료. 딱 들어맞게 했죠? 파킹 품질 기가 막히고요. 오늘 하늘도 파랗고 나무도 푸르고 너무 예쁘다. 좋다 좋아. 어? 여기가 그 치진섬에 오면 꼭 들려봐야 한다는 포토존? 이렇게 인생샷 찍고 있어요, 사람들.
그냥 여기는 이렇게 대충 둘러봤고 너무 더우니까 카페를 가야겠어. 죽을 것 같아. 맥주 먹고 싶어. 가서 타이안 맥주 한 잔 탁 하면서 노을을 봐야겠어요. 아이고 귀여워. <laughs> 오케이, 가보자고. 저희가 치진섬 오면서 유일하게 찾아온 곳, 여기 치진해수욕장. 분위기 너무 좋은데? 여기 무슨 진짜 동남아 같은데? 대만 아니고 왜 필리핀이나 태국 같은 데 있잖아요. 아, 왜 가오슝에 오면 여기 치진섬 꼭 오라고 하는지 이해가 되네. 너무 예쁘네, 분위기가. 예쁘다. 날씨가 더우니까 이렇게 위통 까고 해수욕도 즐기고 있어요. 저것은 청춘. 부럽다. 아, 시원하다. 여기도 바닷물 엄청 짠가 보네. 지금 모기 물린 데가 따끔따끔거려. 소독되고 있나 봐. 모래 파먹었나 봐. 집에 가면 목욕해야 돼. 이렇게 바닷가 모래사장에 뭐 새기는 건 전 세계 어디나 공통인가 봐요. 다 똑같아. 보이나? 아니, 안 보이네. 아, 모르겠다. 그냥 대충. 구독과 좋아요. 아니, 오늘 구름 봐봐. 미쳤나봐. 딱 여기만 이렇게 구름이 서요. 너무 예쁘다. 발 씻으러 가야지. 발 씻을 수 있는 공간도 있어서 여기서 씻으면 될 것 같아요, 발을. 그냥 대충 비벼. 발 대충 닦았고 여기 바로 앞에 있는 어디야? 치진 선셋바 가가지고 맥주 한잔 할게요. 분위기 너무 좋다. 맥주나 먹어야지. 여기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미쳤다. 그냥 이렇게 그림 보고 골라야겠어요. 맥주랑 같이 먹을 안주. 감튀나 먹을까? Honey mustard.
Honey mustard fries.
And 코로나.
Corona.
코로나 맥. 오, 너무 시원해 보인다. 이거 들어가. 들어가. 여기에 코로나 한 잔. Cheers. 너무 맛있는데? 오늘 노을 맛집인데? 솔직히 치진섬은 많이 안 돌아다녀 봤는데 노을 하나로 끝났어요. 여기 진짜 노을 맛집. 자, 그럼 저는 치진섬에서 잘 놀다 갑니다. 미쳤다. 너무 예뻐. 스쿠터도 무사히 반납 완료. 지금 스쿠터 반납 완료하고 하이즈빙 빙수 맛집이라고 있길래 찾아가고 있어요. 여기 빙수집 걸어가고 있는데 초월 냉면왕? 왜 사람 많은데? 맛집인가? 이왕 여기서 저녁 먹고 갈까? 여기 대기줄도 있고 그러는 거 보니까 맛집 스멜 나는데? 도전? 여기 대기자 명단에 내 이름도. 내 이름 잘 알아들을 수 있겠지? 메뉴판은 이렇게 있는데 여기도 영어나 한글이 없네. Excuse me, this menu where is?
Okay.
아.
Yeah. Oh, okay.
<laughs>
<laughs>
덕분에 주문 완료했어요. 주문한 냉면 나왔어요. 비빔냉면. 몇 개 해달라고 부탁했어. 한국에서 먹던 것보다 더 맛있어. 노른자는 국물에 적셔서 이렇게 냉했어요. 네.
배부르게 잘 먹었다. 배불러. 어머, 대만 와서 살쪘나 봐. 여기 띵그래진 거 봐. 미쳤는데? 이거 미쳤어. 살쪘나 봐. 한국 가면 다시 빼야겠다. 무튼 타이즈빙은 다음번 가오슝 오면 또 다음 기회에 가보는 걸로 하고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안녕. 빙수를 못 먹는데 얘한테 준 거 실망했다. 아, 끝이네. 꿀이랑 구매 완료.